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제 인생에서 남자는 제 삶 그 자체였어요. 지방에서 서울로 혼자 올라와 초라한 원룸에 살아가면서 외로움을 많이 느꼈고 처음에는 그 외로움을 견디기 위해 여러 남자를 만나곤 했어요. 남자를 만나기 위해 클럽, 나이트, 감성 주점 같은 곳에서 술을 마시며 남자를 만날 수 있는 곳을 매일 다니고 있었고 그렇게 만난 남자와 밤마다 뜨거운 사랑을 나누었죠. 처음 만난 남자에게 제 몸을 맡기고 그 손길과 모든 것을 받아낼 때 비로소 제 외로움이 달아나는 것 같았어요. 남자와 사랑을 나누는 순간만큼은 외로움을 잊을 수 있었기에 호텔에서 끝없이 뒹굴며 제 몸을 남자들에게 맡겨버리곤 했죠. 제 인생에 그만큼 남자는 중요한 존재였어요. 그러다 보니 많은 남자를 만나게 되었지만 하룻밤의 뜨거운 사랑을 위해 만난 남자들은 대부분 저를 단순히 탐닉의 대상으로만 보고 더 이상 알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걸 알았어요. 그런 생각을 가진 채 똑같은 일을 반복하다 보니 어느 순간 남자와 밤을 보내는 것도 외로움을 달래주지 못하게 되었죠. 그렇지만 이미 중독되어 버린 그 짓을 멈출 수 없던 저는 육체도 정신도 망가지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저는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일을 저지르고 말았어요. 그날도 역시 새로 알게 된 남자와 하룻밤을 보내던 와중이었어요. 그 남자는 저에게 색다른 경험을 해주게 하고 싶다며 밧줄로 저를 묶고 천으로 눈을 가린 채로 해보자고 제안했죠. 지금까지 해본 적 없는 행동이라 저는 순간 흥미를 느껴 허락을 했어요. 그게 불행의 시작이었죠. 그렇게 그 남자와 색다른 경험으로 사랑을 나눈 뒤 눈을 가린 천을 풀었을 때 제 앞에는 커다란 카메라가 놓여 있었어요. 너무 놀란 나머지 저는 이게 뭐냐고 남자에게 소리쳤지만 그 남자는 이미 우리가 했던 행동들을 모두 촬영한 상태였고 그 파일도 이미 이메일로 보내놓았으니 소리치지 말라고 했어요. 영화나 성인물에서만 보고 듣던 몰래 카메라였죠. 제 눈을 가린 사이 몰래 장비를 세팅하고 모든 행위를 촬영했던 것이었어요. 순간 분노가 치밀어 올라 당장 지우라고, 그렇지 않으면 경찰에 당장 신고하겠다고 하였지만 그 남자는 만약 경찰에 신고한다면 제 가족과 지인들에게 그 동영상을 뿌리겠다고 협박하였죠. 순간 정신이 아득해지고 눈물이 나기 시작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너무 무서워 도망치듯 모텔을 빠져나왔지만 그 남자는 이미 제 휴대폰에 있는 연락처까지 모두 복제해 놓은 상태였죠.
경찰에 신고해 보려고 했지만 그 남자가 제 가족이나 지인들에게 동영상을 뿌리겠다고 한 협박이 생각나 어쩔 줄 모르고 며칠간 집에 혼자 숨어 지내며 펑펑 울기만 하였죠. 그렇게 집에 숨어 지낸 며칠이 지났을 때 그 남자가 연락을 해왔어요. 동영상을 삭제해 줄 테니 일박 이일로 여행을 가자고 했고 선택지가 없었던 저는 집 주소까지 알고 집 앞까지 찾아온 그 남자의 차를 타고 교회의 펜션으로 가게 되었죠. 그 남자는 제안을 했어요. 여기서 마지막으로 하룻밤 동안 내 요구를 들어주면 동영상을 삭제해 주겠다고 했고 벼랑 끝에 몰린 저는 허락할 수밖에 없었죠. 그 남자는 하룻밤 동안 저에게 본인의 욕구를 모두 쏟아내었어요. 저는 치욕스러움에 반항하고 싶었지만 동영상을 삭제해준다는 약속을 믿고 그 남자의 욕구에 몸을 맡겼어요. 그렇게 그 남자의 모든 것을 밤새도록 받아내었죠. 아침이 되었을 때 저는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그 남자의 말이 처음과 달라지면 어쩌나 하는 불안함에 조심스럽게 동영상을 삭제해달라고 말했고 다행히 그 남자는 약속대로 동영상을 지워준다고 하였어요. 제 눈앞에서 처음 찍혔던 동영상 파일을 삭제해 주었죠. 저는 치욕스럽고 힘들었지만 동영상을 지우게 한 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집으로 돌아와 무너진 정신을 다 잡으며 다시는 남자를 함부로 만나지 않겠다고 다짐하였어요. 그 남자가 다시 찾아올까 하는 두려움에 집도 이사하고 휴대폰 번호도 바꾸며 저를 찾지 못하게 개명까지 했어요. 그렇게 힘든 일이 있었지만 다시 일상은 시작되었고 저는 하루하루 바쁘게 보내며 그날의 일을 잊으려고 노력했어요. 다행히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일은 서서히 잊혀져 갔고 제 상처받은 몸과 마음도 서서히 치유되고 있었죠. 남자에 기대지 않고도 외로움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많다는 것을 알았어요. 필라테스를 꾸준히 하기 시작했고 주말에는 혼자 영화 보고 독서도 하며 온전히 나를 위한 시간을 보냈어요. 나 자신을 가꾸며 내면을 채우는 시간을 가지니 외로움은 서서히 사라져갔어요. 언제부턴가 남자의 관심이 없어지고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데 익숙해지기 시작했죠. 이렇게만 산다면 남자는 평생 만나지 않아도 될 것 같았죠. 하지만 그 생각은 오래가지 못했어요. 이따금씩 그날의 무서운 기억이 떠오를 때면 누군가에게 기대어 울면서 모든 걸 털어놓고 싶었고 그 대상이 진심으로 사랑하는 좋은 사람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남자를 술 취해서 거리에서만 만나봤던 저는 좋은 사람을 만나는 방법을 전혀 몰랐죠. 그러던 중 우연히 친구가 소개팅 이야기를 꺼내 괜찮은 남자 소개를 부탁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친구에게 연락을 받았고 소개팅을 하게 되었는데 밤거리에서 만난 남자와는 다르게 예의가 바르고 저를 세심하게 배려해주는 남자였어요. 저는 그 남자에게 호감을 느끼게 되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사귀는 사이가 되었죠. 제 아픈 과거를 말할 순 없지만 그 따뜻함으로 제 상처받은 마음을 아물게 해주는 남자였어요. 그렇지만 사랑하는 마음이 커질수록 한편으로는 두려움도 같이 커졌어요. 만약 이 남자가 내 과거를 안다면 저를 떠나버릴 것이라는 생각에 걱정이 쌓여갔고 가끔 과거의 남자친구를 물어보는 남자친구에게 몇 명 사귀어봤는데 네가 최고라는 거짓말을 하며 상황을 넘기곤 했죠. 죄책감과 미안함에 그 남자를 놓아줄까 여러 번 생각했지만 이렇게 좋은 사람이 떠나버리면 죽어버릴 것 같다는 생각에 결국 말을 하지 못했고 그렇게 몇 개월이 지나가 버렸어요. 사귄 지 몇 개월이 지났지만 지금까지 저는 남자친구에게 몸을 맡기지 않았어요. 제 더러워져 버린 몸에 이 좋은 사람의 몸을 섞어버릴 순 없었죠. 그런 사실을 전혀 모르는 남자친구는 제가 관계를 장기간 거부함에도 이유를 묻지 않고 싫으면 어쩔 수 없다는 말을 하며 끝까지 저를 배려해 주었어요. 그렇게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을 때 남자친구는 여행 이야기를 했어요. 일박 이일로 여행을 다녀오자고 하였죠. 당일치기가 아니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뻔히 알고 있는 저는 처음에 거부했지만 남자친구의 기다림이 너무 고마워 이번 여행에는 제 몸과 마음을 열어보기로 용기 내었죠. 남자친구는 숙소 예약부터 맛집까지 혼자 예약하며 여행 준비에 성의를 다하는 모습이었어요. 그 모습에 다시 한번 감동한 저는 지금까지 기다려준 남자친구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자고 생각하며 남자친구 차를 타고 여행을 떠났죠. 갑자기 불안함이 엄습했어요. 남자친구가 차로 저를 태워가는 길이 익숙했죠. 몇 시간 지나지 않아 불안함은 현실로 다가오고 말았죠. 남자친구가 예약했다던 숙소는 바로 일 년 전 제가 동영상을 지우는 대가로 그 남자에게 몸을 맡긴 그 펜션이었죠. 남자친구는 아무것도 모른 채 예약 잘하지 않았냐며 신나 있었고 저는 몸이 바들바들 떨리며 눈물이 나기 시작했죠. 남자친구는 그런 저를 보고 너무 놀라 무슨 일이냐며 물었고 저는 아무것도 말할 수 없어 더욱더 울고 말았죠. 여행을 망치고 돌아와 남자친구에게 이별을 통보했어요.
더 이상 그 좋은 사람을 제 옆에 있게 할 수 없었죠. 남자친구는 이유도 모른 채 이별당한 뒤 저를 잡기 위해 수없이 연락하며 본인이 잘못한 게 있다면 말해달라고 하였지만 역시 저는 아무것도 말할 수 없었어요. 그렇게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다시 일 년이 흘렀어요. 이제는 정말 남자의 모든 관심을 끊어버린 뒤 친구들도 만나지 않은 채 혼자 살아가고 있어요. 과거에 저에게 달려가 뺨을 때리며 지금 하고 있는 행동들을 멈추라고 소리치고 싶지만 그럴 수 없는 현실이 너무 슬프네요. 모든 게 과거의 업보라고 생각하며 하루하루 후회하며 조용히 살아가고 있답니다. 저는 다시 사랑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의 사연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네 세 여자입니다. 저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를 하자면 핸드폰 부품을 만드는 작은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가족은 오빠가 두 명이 있고 엄마는 제가 어렸을 때 지병으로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삼 년 전에 결혼은 하였고 남편은 저보다 네 살 많습니다. 아빠는 제가 마지막으로 결혼을 한 이후로 여자친구를 만드셨고 몇 개월 후부터 동거를 시작하셨습니다. 제 결혼 이후 가족이 전체 모인 자리에서 아빠가 저희들의 아빠로서, 죽은 아내의 남편으로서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서 살아왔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남은 인생은 이제 본인을 위해서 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너희들도 각자의 짝을 만나서 다 나갔으니 아빠도 좋은 짝을 만나서 사랑을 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갑자기 들은 소리에 당황을 하긴 했지만 오랜 시간 동안 혼자서 저희 키워주셨고 새엄마가 생기면 괜히 저희가 구박받으며 자랄 것이 걱정되셔서 일찍이 재혼을 안 하신 것도 알고 있기에 아빠의 결정을 응원하였습니다. 게다가 저는 아직 아빠가 젊다고 생각하기에 계속 혼자로 지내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아빠가 만나는 여자분이 있는 줄 알게 되었고 몇 개월이 시간이 지난 뒤에 정식으로 소개를 받게 되었습니다. 아빠와 나이가 어느 정도 비슷하신 분일 거라고 생각을 하였는데 제 남편보다는 한 살 많았고 저에게는 언니뻘인 여자분이셨습니다. 아빠가 타고난 동안인데다가 오랫동안 운동도 하셔서 몸매도 좋고 게다가 옷도 젊고 센스 있게 입고 다니시기에 나이 대비 어려 보이시는 것은 잘 알고 있지만 이렇게 어린 분하고 만나고 계실 줄은 몰랐습니다. 오빠들과 새언니들, 저와 남편도 모두 놀랐습니다. 작은 새언니는 아빠가 능력이 좋다면서 멋지시다고 하였습니다. 저도 나쁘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아빠는 아직은 다소 어색하고 힘들겠지만 아빠 여자친구와 자주 연락도 하고 얼굴도 보면서 친해졌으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결혼에 대한 확실한 생각은 없지만 추후에 동거는 할 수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살고 있었던 큰 집은 정리를 하고 평수가 작은 집으로 이사도 가시려고 한다고 하셨습니다. 넓은 집에 혼자 계신 것이 항상 마음이 쓰였는데 이 부분도 저는 좋았습니다. 그렇게 아빠는 이사를 하셨고 얼마 안 있다가 여자친구분과 동거를 시작하셨습니다. 엄마라고 부르는 것은 어색하고 힘들었지만 아빠가 없을 때는 언니라고 부르며 친하게 지냈습니다. 남편도 아빠가 있을 때는 장모님이라고 불렸지만 없을 때는 편하게 누나라고 불렸습니다. 먼 지역에 사는 오빠들과 달리 저희는 근처에 살았기에 가끔씩 저희 집에 놀려오셔서 같이 밥도 먹고 술도 마시고 아빠 욕도 하고 가셨습니다. 저도 제 아빠 성격이 까탈스러운 것을 잘 알기에 같이 욕도 하고 위로도 해주었습니다. 근데 언젠가부터 남편의 행동이 이상하다고 느꼈지만 같은 회사를 다니고 있고 출퇴근도 같이 하기에 제 느낌과 달리 이상한 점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제가 너무 예민하게 구는 것 같다고 스스로를 탓했지만 그 느낌은 좀처럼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가끔 몰래 남편의 핸드폰을 확인을 해봐도 특별히 이상한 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남편의 장기간 지방으로 출장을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회사에서 자리 이동이 있었고 남편이 출장을 갔기에 제가 대신 남편의 짐을 옮겨주고 있었습니다. 이것저것 정리해서 서랍에 넣으려고 하는데 못 보던 핸드폰이 있던 것이었습니다. 궁금해서 켜보았더니 생전 걸어놓지도 않던 암호가 걸려 있었고 결국 그 자리에서는 풀지를 못하고 집으로 가져왔습니다. 저녁을 먹고 나서 한참을 눌려본 후에야 그 암호를 풀 수 있었습니다. 그 핸드폰 안에는 저장되어 있는 연락처는 단 하나, 바로 아빠의 여자친구였습니다. 둘이서 통화했던 내역들과 주고받은 메신저들이 한가득 들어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 둘의 호칭은 누나 동생, 장모님 사이가 아니라 자기와 여보였습니다. 너무 놀라서 그 자리에서 핸드폰을 떨어뜨렸고 바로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정작 저는 아무 말도 아무것도 물어볼 수가 없었습니다. 저것이 정말로 사실일까봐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출장 가 있는 남편 옆에 그 여자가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아빠에게는 그렇게 사랑하는 척, 저에게는 친언니 같이 챙겨주는 척하면서 가증스럽게도 남편과 바람을 피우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그 여자에게 전화를 걸어서 맥주 한 잔을 하자며 밖으로 불렸습니다. 아빠도 같이 나오신다는 것을 여자들끼리 모임에 눈치 없이 끼지 말라는 핑계와 함께 그 여자와 단둘이 만났습니다. 저의 심각한 표정을 보면서 무슨 일이 있냐고 물었고, 저는 아무 말 없이 그 핸드폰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게 뭐냐며 확인해보더니 엄청 당황해하였습니다. 오해라고 절대 그런 사이가 아니라고 하였지만 저는 거기 있는 모든 메신저 내용은 다 읽어보았습니다. 심지어 주고받은 사진들도 다 보았습니다. 언제 둘이서 그렇고 그런 시간을 보냈는지 모르겠지만 둘이서 호텔 가서 찍은 사진들도 있었고 잠자리 관련해서 좋았다는 이야기들까지 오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바람인 것이 정확한 상황이었습니다. 더 이상 속이려고 하지 말고 그냥 솔직하게 전부 다 말해줬으면 좋겠다고 하였습니다. 한참을 고민을 한 후에 그동안 있었던 모든 일들을 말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부터 이성적으로 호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는데 저희 집에서 술을 먹거나 늦게까지 놀다가 돌아가는 길이면 남편이 늦은 밤에 여자 혼자 다니는 것이 위험하다며 매번 데려다 주었습니다. 그렇게 약 이십 분 넘게 둘이서 걸어가면서 대화를 많이 나누게 되었고, 그러다 이성적으로 호감이 생기기 시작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 것을 알면서도 조금씩 스킨십을 하게 되었고, 결국엔 잠자리까지 가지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잠자리까지 가진 지 이 년 정도 되어 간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저하고 잠자리가 뜸해진 것이 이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나이도 들고 신혼도 끝나고 하니 자연스럽게 잠자리 횟수가 줄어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다른 곳에서 그 기운을 풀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몸정이 좋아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대화도 잘 통하고 정말 사랑해서 만난다고 하였습니다. 차마 그 말을 아빠의 여자친구 입에서 듣고 있자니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법적으로만 남들이 보기에만 유지되고 있는 그 부부관계를 끝내고 제 남편을 놔줄 수 없냐고 저한테 물었습니다. 정말 미친 여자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남편에게 전화를 해보았더니 남편도 저에게 똑같은 말을 하였습니다. 제가 남편과 이혼을 하면 아빠와 헤어지고 둘이서 사라져줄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건 제가 관여할 부분이 아니라면서 대답을 피하더군요.
결국 이야기를 나눠본 결과는 경제력이 좋은 아빠와 대화도 잘 통하면서 젊은 제 남편을 모두 가지고 싶다는 겁니다. 결국 이혼을 해도 아빠와 저 여자가 헤어지지 않는다면 계속 얼굴을 보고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날 이후로 저희 부부는 같이는 살지만 각 방을 쓰고 서로 얼굴을 봐도 말도 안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이혼은 더 이상의 문제가 아닙니다. 아빠와 저 여자의 관계가 문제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